오래 걸으며 땅과 나눈 시간들은 쉬이 지워지지 않습니다. 그렇게 지난 계절 켜켜이 쌓인 발걸음들이 오늘도 그를 정원으로 이끌었습니다. 천천히 걷다 햇살이 말을 건넬 때, 바람이 나뭇잎과 손잡을 때 그는 카메라의 셔터를 누릅니다. 무언가를 좋아하는 일엔 이유가 없다지만 특별히 이 공간에 애정이 피어나는 건 어느 봄날 누군가의 뒷모습 때문이었습니다. 호수의 그리움을 헹궈내던 먼 뒷모습. 결국 그의 마음을 흔드는 것은 아름다운 정원 속 꽃과 풀과 나무와 함께 땅 위에 시를 써내려가는 사람.
저처럼 사진을 찍는 사람의 마음은요, 거기에 있는 그것들을, 자연을, 풀과 나무, 바위, 길들을 돋보이게 해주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 가능하면 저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시선 안에 정원과 그것을 즐기고 있는 사람, 이것을 함께 담고요. 이게 저한테는 계속적으로 매력적으로 다가와요.